안녕하세요. 강화 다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가 송해면 숭뢰리에 나와 있는데요. 들판뷰가 쫙 한눈에 들어오는 웅장한 주택입니다. 건평은 삼십 평인데요. 안에도 실속 있게 넓고요. 겉에서 볼 때도 되게 웅장하지 않아요? 뒤에는 낮은 야산자락을 끼고 있고요. 이 주택은 이백오십팔 평에 건평 삼십 평이고요. 들판뷰와 낮은 야산을 끼고 있는 장점이 많은 주택입니다. 어, 마당을 보니까요, 이렇게 그늘막을 해서 쉴 공간이 너무 아늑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늘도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니까 와, 넓은 텃밭이 쫙 있는데요. 어쩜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을까요? 완전 깔끔합니다. 경계로는 과일나무들이 쫙 심어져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농작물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 텃밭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김장도 백 포기 이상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탁 트인 뷰는 일단 너무너무 좋고요. 도로도 마을 도로가 이렇게 끼고 있어서 접근성도 좋습니다. 이곳 송해면 숭례리는요, 강화대교에서 해안도로로 십 분이면 들어오니까 접근성도 아주 좋죠. 마당에는 이렇게 화단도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어릴 적 놀이터가 생각나는 노란색, 빨간색이 칠해져 있는 이 의자도 아주 정겨운데요. 학교 운동장 분위기도 나고요. 여기 창고도 있고 우리 강아지도 쉴 곳이 있습니다. 옆집하고의 경계는 창고 반을 걸쳐서 말뚝이 보이실 거예요. 측량을 해 놓았거든요. 말뚝 있는 대로 쭉 해서 차량 있는 대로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뒤편을 좀 보여드릴게요. 주택 옆쪽에는 장독대가 있고요. 이렇게 뒤로는 나대지가 있습니다. 주택 벽면은 조적조고요. 튼튼합니다. 그리고 기와 지붕이고요. 아주 널찍한 옥상도 있습니다. 슬라브 주택의 장점은 옥상 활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옥상을 용도에 맞게, 자기 취미에 맞게 개조를 하거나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주택 건평은 삼십 평인데 방 세 개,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주택 내부 상태가 아주 양호해요. 그리고 삼십 평이라고 하기에도 넓어 보입니다.
들어오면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중문을 지나서 거실이 있는데 거실이 탁 트이고 커요. 그리고 거실 창을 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들판 view가 쫙 펼쳐지죠. 멀리 산 view도 보입니다. 주방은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분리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상태 좀 보세요. 깨끗하죠? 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등도 예쁘고 상부장, 하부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인덕션 사용 중입니다. 아, 그런데 제가 이 주택의 가격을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대지 이백오십팔 평, 건평 삼십 평 얼마일까요? 삼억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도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미닫이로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에도 수납 공간이 많이 있어요. 여기에 지저분한 것들을 수납을 싹 하시면 되고 김치냉장고, 뭐 세탁기 요 정도 놓을 공간도 충분합니다. 여기는 옥상 나가는 뒷문이에요. 다용도실 뒷문이고 다시 주방을 지나서 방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크기가 작지 않아요. 어, 넓은데요? 그리고 큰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잘 되고 뷰도 좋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와, 피아노가 있는 방이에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방에서는 뒤 낮은 야산이 들어옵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더운 날씨인데요. 바람이 산들산들 불고 앞뒤로 창을 열어놓으니까 이 집 지금 너무 시원해요. 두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안방 가기 전에 큰 욕실, 욕실이 운동장입니다. 와, 엄청 넓어요. 그리고 욕실 상태도 천정, 벽면, 바닥 상태 양호하죠. 안방에도 큰 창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창이 있습니다. 와, 시원한데요. 이 집 지금 에어컨 안 틀었거든요. 시원합니다. 대지평수 이백오십팔 평, 건평 삼십 평이고요. 이제 옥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텃밭은 왼쪽에 있고 오른쪽으로 보면 지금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서 바로 나오셔도 되고요. 마당에서 옥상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와, 기대되는데요. 옥상이 얼마나 넓고 뷰가 좋을지.
주변을 한번 볼까요? 와, 이 큰 나무는 무슨 나무예요? 밤나무 같은데 엄청 커요. 마을 수호나무, 수호나무? 모르겠네. <laughs> 자, 짜자잔! 운동장이죠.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아까 일 층에서보다는 확실히 뷰가 끝내줍니다. 멀리 바다도 보이는데요. 그리고 태양광 시설 되어 있습니다. 전기세가 많이 절약되겠죠? 제가 마무리는 이곳에서 할게요. 뒤로는 낮은 야산, 옆으로도 낮은 야산, 앞으로는 들판뷰가 펼쳐지는 가격은 삼억입니다. 감사합니다.